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3차 십자군 이후에, 어, 그 주변 국가들, 스코틀랜드랑, 그 다음에 포르투갈, 덴마크 정리하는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덴마크 정리하기 전에 여기까지 다 먹었어야 됐는데, 아, 이게 땅이 썩어서 좀 먹기가 싫었어요. 음. 땅이 좀 회복되면은, 어차피 덴마크 올라갈 때쯤에 좀 회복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가보겠고. 일단 12건 포르투갈이랑 요크는 먼저 요절을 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청에 스워드길드. 이게 있는 게참 좋은데, 무기가 되게 세져요. 이게 몽골 상태가 되게 좋거든요. 위치하는 방법은, 이 검들고 있는 애 있죠. 애를 한줄 한 정도 채우고 있으면은 계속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 한줄 정도 계속 갖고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3단계가 다업그레이드될 때까지 지금 저희 성이 다될 때까지 이게 맨 처음에 저도 한 3개밖에 못 갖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계속 유치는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뭐 최종까지는 몇 개까지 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용기야. 용기야. 되는 거 같더라고요 계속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를 조지고 이 장군은 여기를 조지겠습니다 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 o n 돈이 a w a n a Tony s 돈 w a n a Tony Sawana. Tony Sawana. Tony Sawana. Tony Sawana. Tony s a w 데 n a 어림없지 누가 m e 거걸 a 래어 이걸 이렇게 o u 이걸 이렇게 아니 이걸 친다고 정말 뭐죠 b l e to do 는 o m e t h i 당황스럽네요, 배우. 임무가 설마 포르투갈... 어... 교전 중지? 폴란드. 음, 좋고요. 어, 뭐, 저 정도야. 스타펜, 오케이. 이제 성은 꺾게될 때까지 장군들 이렇게 옮겨다니면서 최대한 키워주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이요. 무조건 키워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를 해버겠고돈 금방 줄죠. 돈 주는 거는 진짜. 이게 돈을 많이 갖고 있으면은 이렇게 하락하기도 하는데. 잠시 돈이 많은 분이기 때 정말 잠시돈 많은 거예요. 돈 금방 쓰거든요. 사실 no 쓰는 거는 금방이나 금방, 여기가 아, 그러니까 위치가 돼야 되는데 위치가 잘안 되고 있네요. 뒤로 죽어요. 덴마크 돌아가죠. 이거 잊을 수가 없어요. 사실. 저기도 뺏어야 하는데 o n roi. t 그 battle! For your honor, mon roi. 아 the day is ours, 이 e i g 받은 이유는 여기서 이렇게 배를 oh, 뽑고 바로 가려고요로 가기 서뽑았고요 어, 하나, 둘, 셋, 넷, 일곱 개 Senor, will, 이상한 거고안투 아, 투지나오 이렇게 꾸죠. 이동 거리가. 왜 u i mon roi. Ok, k u c h 이 y o 거이 o n t go to go. Very good, mon 이 o i An order? Oui, go, you don't go to go. y o 장애 수준이네. 이동 거리에 장애가 있긴 하지만 뭐를 못 걸었나요? 바틀 포안 받겠습니다 받았어야죠?

왜 이렇게 충성도가 낮은 애들 밖에 안 나오지, 괜찮은데요 상관없지만 저기서 음. 오는 것 같네요. 올리 탱우 와봐라 진짜로 It will be an 누구야 an 이거 you. 뭐야 가잇 임마 어디서 갑독 튀어 오케이 기, 교전 중지라 하지만 괜찮습니다 you come to 교전이야 뭐. 이제 여기서 잉 t 랜드랑 s w e 해서 교황 a well, 한테 e e m s 교황 u 한테 돈을 주고 e 했는, l 주려 a 했 n 데 아유 바로 l 주네. a 야뭐 할텐데 Well, m a d n e 0 s w e l 위 oui, 교항이 없네요. 공격해도 다음 타이면 되니까 이렇게. 잡아주고 좋고 oh. 돈은 저렇게 쌓여 있지만 금방 줄어들 테고 계속 뽑으니까요 제가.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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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샬 c o n t 계속 이동. One i h a v e rested. I shall continue. 또안지운거 있나? 안지운 거. 짐뭐 혹시, 뭐. 혹시 안지운거 있나요? 없네요. 어됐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하고 방금 내기 미쳤네요, 쟤네가 We will defend against this siege with our lives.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미쳤다고 보면 돼요, 저거는. 살창 귀찮게 하네요 어우 충성도가 그지같이 나오던왜 이렇게 그지같이 나올까 살창 또 딸이는 아니겠지? 아 이렇게 딸을 낳으면은 가슴이 아파 이렇게 딸을 뭘 하려고 이렇게 딸을 낳 나가방 랄라방 가자. 병력 안하니까다 끌고 나왔다니다 오케이 대도시 로바 지워주죠. 베네치아도. 랭스 그래. 또 그래. 자숙고 나머지는 어로ダ 들어가고 나 요윈 아니어돈다 들어가죠. 아, 베니스라. 베니스가 갑자기 1 1를 갈까요? 다시 일전합시다. 이보세요. 그래요. 그러면 안 돼요, 이 사람들아. 하나 번 드릴게. 써봤자 도움이 안 되는 땅이기 때문에. 같이, 같이, 같이 치고 저는 이걸 파문을 할 겁니다. 모르겠고요. 저는 잘 일단 일단은 주실 거야. For 잘 고잘가고 잘 가고. 아, 가슴이 아프네요. 이정 제가 너무 심해서 더러운 땅들 그냥 더러운 땅들밖에 없는지. r e a y o 계속 진군하겠습니다. have you 오 금방 낫겠죠 이건 좋은 땅이니까. 이을 모아줄 거고. 뭐고 봐. 오케이. 음 돈이 진짜 많이 적어나네. 어 돈이 아니게. 이게 상인들이 갑자기 확 컸나 봐요. 오케이 갑자기. 놀라지 않는데 나스피인과도정이 하나 포르투갈한테 조치면 되고 교황과의 관계 가 약간 이니까 쳐도 됩니다. 이그 정도는 쳐도 됩니다. 이렇게 용병 하나 사고 모질라는 네. 것들. 다 이동시키 고이영되나 와. 영 내가 죽이시. 됐만 아버지는 복귀 조지겠습니다 여기까지 조러이고이것도 마찬가지로 주고 음. 거기다 요절을 내고 있는 것 같네요. 조절 수준이죠, 이 정도는. 끝났습니다. 황폐은 따로 없고, 저쪽만 관리를 하면 될것 같네요. 황폐는 음, 따로 없습니다. 뭐야, 실패했어? 아, 림 없고요. 진아어림 없어요. 쳤는데반지럽네요 정말. 블란드 오! 뭐지? 상인들은 계속 이동. 위생. 아주 기똥. 아주 기똥. 이주 기똥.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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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똥.

애한테 떨어지니까 받아도 될것 같아요. 치루르도 봤죠. 어 말던들 진짜 말던데네. 멀티니가 없네. 아까는 쟤한테 받던 유닛들이었죠. 아참 좋은데. are 있는데. victorious. 우리, 홀드. 우리, 우리, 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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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저 y your 에이 몰라. orders, I'm not saying, 폴란드 I'm saying, a o u wish. Your w 난 끝난 상태 oui, 음. 관계는 곧회시켜 주겠습니다 아, 이... 쓸데없는 게 들어가 네네이 음. 말은... 아, 네. 끝내주도록 하습니다

mon roi your will mon roi joining forces in mon roi oui mon roi what should i say closing order 캐칭권을 하면 될거 같고요. 아, 시즌 계속 봐 주겠습니다. senior 꾸니서고 나는 관계로 ready to t r a d e très bien 다크이크 oui, oui, 저거 지워지면은 아휴 없어서 문젠데 갖고 있는 게 좋긴 한데 국어던데 이걸다 잡아야 좋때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다 잡고 저걸 입성을 해야 턴이 끝나는데. 지형이... 귀찮은 지형이네요. <laughs> 이거는 척후 모드라고 해서 가까이 오면 도망가는 건데, 귀찮아요. 가까우면 싸우면 되지 도망가, 카이팅도 안 되는 것들, 카이팅도 안 되는 것들, 아이템... <laughs> 일단은... 좀 규모는 되게 허접한데, 더 온, 이리온. 일단은 바로 싸먹어 주겠습니다. 뒤에도 오니까, 뭐 이런 거는 뭐 없거든요. 이런 게 문제지. 네, 스불을좀 줄여 놓고 바로 치겠습니다. 물어 날아. 귀찮다. 너무 잡았으니까장군 잡았으니까 그냥 도망갔으면 좋겠는데. 그냥 도망가라. 그만 싸우고. 너무 멋있게 멋져 나왔네요. 어떻게 돼? o 일단 도망 we must act now. 가고 싶고. 가야 되는데... 어, 음, 가네요. 일단 놓치지 않고 다 잡아먹는 게 중요합니다. 다 잡아먹어야 돼요. 성 안에 있는 게 없도록... 경고등을 한번 뜯겠고, 있는 것들만 딱으로 잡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오는데, We <목소리> must push our advantage. 잠왜 잡아먹었나? 잡아먹었나? 곱창 먹고 있나? 잡아먹어야 됩니다. The battle is very much in our favor. If we remain true and steadfast, victory will be ours. 조진 것 같은데? 음, 어? 적 장군이 다 죽었어요. 뭔지 모르겠어. 어? 일단 내네 장군도 죽을 것 같은데? 장군, 내네 장군 죽겠어? 죽지마! 도망갑시다. 장군 도망가고. 장군 황급히 도망가고. 죽으면 안 돼. 황급히 도망가고. Only half the enemy force remains. Oh, yeah, King Joker. his men mourn their The enemy flees the battle. Run down those worthless peasants! 고병들 다 잡아주면은 장군들 다 죽었기 때문에 끝났습니다. 성에 아무것도 없게 됩니다. All of Christendom will be, all of all of will be Yes. Mm -hmm. Senor, we have claimed this day. Ready and able. For the honor of France, we will attack. We are triumphant. 이렇게 되면은 에덴 r a 까지 e 게 됩니다 근데 뭐 걸렸나요 여기? 이상한데 뭔가이 e 한이 b 한데요 o 로이 쪽을 o 수있도 n 하겠습 e 다네 이번 e 상은여기까 n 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